여러분, 인생이란 필연과 우연으로 짜여진 커다란 양탄자 같은 것입니다. 이 속에서 우리는 행복과 불행 사이를 왔다 갔다 하죠. 그러나 이 얘긴 여기 리투아니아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. 여기는 악마도 외면해 볼 정도로 끔찍한 가난이 덮친 비극의 땅이죠. 여기서도 그런 운명의 추가 작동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모두가 그것을 바라죠. 그러나 불행 쪽에 이미 멈춰선 추는 결코 움직일 것 같지 않습니다. 지금 곧 죽음의 심연 속으로 모든 것이 빨려 들어갈 겁니다. 양탄자의 보풀처럼 하늘거리는 희망마저도. 엄청 커 그게. 돌아다니는 거를 봤다고.
그래봤자 산토끼지.
도망 나온 집토끼인지도 몰라. 살이 포동포동해. 빨리 잡으러 가자니까.
아, 오늘은 너무 추워. 가기 싫어.
내가 그 자식도 불렀어.
누구?
그 관자는 목수 말이야. 잘생긴 놈. 야, 내가 오늘 그놈을 그냥 확 덮쳐버릴 테니까.
아니,
야, 네가 좀 도와줘.
아니, 오늘 잡으러 가는 게 산토끼가 아니고 그 목수네. 아, 오늘은 너무 추워. 가기 싫어. 둘이 가서 재미 실컷 봐. 에이.
아이고, 참 오래 살고 볼 일이야. 아, 이 고장에도 저렇게 기티나는 사람이 오다니. 어머나, 돈은 또 얼마나 많은지. 아, 팁을 팍팍 뿌려대네. 근데 저 양반 그 많은 돈 다 털리고 말 거야. 아, 여기 이 고장엔 온통 도적들 뿐이잖아. 어? 저 천진한 미소 좀 봐. 아, 여기서 저렇게 웃고 다니면 다 털린다니까. 품속에 칼이라도 숨기고 있는 척 해야지. 안 그러면. 어? 뭐야? 나한테 오잖아? 뭐 할 말 있나? 아, 네, 손님. 뭐 찾으세요?
아, 잘 먹었습니다. 아주 잘이요.
그러셨어요?
오늘 하루 종일 숲속을 헤매다가 이 집을 발견한 건 정말 다행이었어요. 아, 이젠 잠 좀 자야지. 근데 이런 외딴 집에서 두 분만 계시면 무섭지 않으세요?
아, 무서울 게 뭐 있나요? 아니 여기 뭐 훔쳐갈 게 있어야죠.